야, 반갑습니다. 지리산 TV 정국성 목사입니다. 5월 24일 비 내리는 주일 오후 우리 교회 뒷마당에서 시편 86편에 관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다윗은 양을 칠 때에 곰과 사자가 양을 물어 갔을 때 끝까지 쫓아가서 곰과 사자 입을 찢어가면서 빼앗겼던 양을 도로 찾아옵니다. 이때 무서운 곰과 사자 입과 발톱에서 생명을 지켜주시고 건져주시고 은혜 주신 하나님을 몸으로 체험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심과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몸으로 체험합니다. 이런 체험을 가지고 있는 다윗, 거대한 골리앗이 역사 위에 등장한 가운데 이스라엘을 향해서 공갈 협박해 올 때에 사울왕과 이스라엘 군인들은 무서워 떨고 있을 때에 어린 소년 다윗은 사울왕에게 양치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전쟁터에서 무서워 떨고 있는 사울왕 앞에서 양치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전쟁과 양치는 이야기하고 무슨 상관관계가 있겠습니까? 어린 소년 다윗은 무서워 떨고 있는 사울왕에게 제가 아버지 양을 치고 있을 때에 곰과 사자가 나타나서 양을 물어갑니다. 쫓아가서 곰과 사자 입을 찢어서 곰과 사자를 때려눕히고 빼앗겼던 양을 도로 찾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곰과 사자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셨고 곰과 사자의 발톱과 입으로부터 지켜주신 구원의 은혜를 말씀드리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사울왕에게 양치는 이야기를 통해서 들려줍니다. 그러면서 어린 소년 다윗은 사울왕에게 걱정하지 마세요.
무서운 골리앗을 향해서 너는 칼과 창으로 나에게 다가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구원은 창과 칼에 있지 아니함을 말씀을 선포하며 나아갔던 다윗. 이 다윗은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반드시 기도하면은 응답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반드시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을 몸으로 체험한 다윗. 오늘 시편 86편에서 다윗은 가난과 궁핍으로 말미암아 절박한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오늘 1절과 7절의 말씀의 내용을 보면은 다윗은 하나님 앞에 사실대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는 가난한 가운데 궁핍한 생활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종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여 주시고 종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못난 죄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가난과 궁핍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오늘 3절의 말씀을 보면은 종일토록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가난한 가운데, 궁핍한 가운데, 절박한 생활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다윗처럼 하나님 말씀을 믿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주님을 우러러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간절한 심정으로, 절박한 심정으로 매달리면서 부르짖어 기도하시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은 사울왕에게 쫓김으로 말미암아 광야에서 가난과 궁핍한 생활을 하였습니다. 다윗을 믿고 따르는 사람 600여 명 매일같이 밥 먹여야 됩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 매일같이 믿고 따르는 600여 명에게 밥을 먹여야 되겠고, 앞날 어떻게 돼야 될지 알 수 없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압살롬 아들로부터 공격받았을 때에 아버지 다윗은 머리를 풀어 제껴놓고 맨발로 쫓겨갑니다. 광야로 쫓겨간 다윗, 자식이 애비에게 칼을 들이댔습니다. 이런 고통 속에, 이런 아픔 속에 쫓겨난 광야 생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다윗은 인생길 속에서 가난과 궁핍과 절박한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심을 체험하였기에 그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우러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반드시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 안에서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을 체험한 다윗은 오늘 시편 86편에서 가난과 궁핍한 가운데 속에서 몸부림치면서 전심으로 힘을 다하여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간절한 심령으로 종일토록 부르짖어 기도하십니다. 가난한 궁핍한 생활 속에서 매일 다투고 싸우고 계십니까? 가난한 궁핍한 생활 속에서 한숨만 내쉬면서 가족끼리, 관계단 사람들끼리 서로 상처 주며 매일같이 싸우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찾으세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의 가난 떠나가는 역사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영육간의 풍요로운 축복된 역사가 이 약속의 말씀 안에서 응답으로 이루어질 줄로 믿사오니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의 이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걱정 속에, 염려 속에, 가난과 궁핍한 생활 속에 환경을 탓하며 사람을 탓하면서 원망과 불만과 불평 속에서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지질이 궁상맞게 살아야 되나? 하나님은 왜 나를 축복해 주지 않는가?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왜 듣지 않는가? 이런저런 불신 속에, 염려 속에, 걱정 속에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지 아니하고 계신다면은 이거야말로 답답한 일입니다. 하나님 인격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을 반드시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심으로 말미암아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고 베풀고 나눠줄 수 있는 축복된 인생으로 여러분의 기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날이 올 줄로 믿사오니, 고통의 자리, 가난한 자리, 슬픈 자리, 아픈 자리에서 믿음으로 일어나시사 하나님 은혜 보좌 앞으로 달려 나오셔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전심으로 종일토록 부르짖어 기도하십시다. 기도가 답입니다. 기도가 길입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기도할 기분이 아니다. 기도할 상황이 아니다. 기도할 조건이 아니다. 이런저런 핑계대지 마시고 기도할 수 없는 극한 어려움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다. 저는 다리 일으켜 세우시고 허기진 배를 움켜 잡으시고 지치고 곤고하고 피곤한 가운데 답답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이름 의지한 가운데 하나님을 찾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의 기도가 여호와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응답으로 행하여 주시는 축복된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면은 고린도후서 6장 10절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가난과 궁핍함으로 말미암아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근심 가운데 설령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사람은 기뻐할 수밖에 없는 자리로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실 것이고, 비록 가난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시면은 생활은 가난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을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사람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실 때 비록 현실은 가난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가진 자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로운 역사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다. 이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쉬거나지 아니하십니다. 여기에 기록되어진 언약의 말씀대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여러분들, 가난이 떠나갈 것이고 하나님의 풍요로운 축복된 역사가 여러분 심령과 인생길 위에, 가정 위에, 사업장 위에, 여러분 자녀 위에 임하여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베풀고 나눠주고 선교할 수 있는 넉넉한 축복된 응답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신세 타령하지 마시고 원망하지 마시고 불평불만하지 마시고 왜 나는 부잣집에 태어나지 못하였는가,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잡다한 생각 다 버리시고 믿음 없는 생각 다 버리시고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여러분의 생사화복이 살아계신 전능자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되고 안 되고 여러분의 계획, 여러분의 수단, 여러분의 방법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말씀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고 주님만 바라보면서 나의 죄를 위하여 피 흘려주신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성령 안에서 무시로 정신 바짝 차리고 매달려 부르짖어 기도하시면 여러분의 기도에 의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인생 능력 있는, 힘 있는, 베풀고 나눠줄 수 있는 멋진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역사, 그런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